나의 택배는 옥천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 들어만 가면 나오지 않는 택배의 버뮤다 삼각지대, 일명 옥뮤다에 갇힌 택배를 기다리다 보면 화가 나기도 하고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져 있기는 한 건지 의심까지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택배 분류 시스템이나 전달 속도 등은 세계에서도 손꼽힐 만큼 체계적이며 또 빠르고 정확한 안전한 배송으로 유명합니다. 주문을 하고 택배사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주문한 물건을 안전하게 가져다 주는 시스템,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택배 배송인데요. 하지만 어느 택배사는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배송과는 다른 깜짝 놀랄 만큼 진짜 큰 것들도 옮겨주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대한 문화재를 옮기는 일인데요. 작은 문화재를 박물관에 전시하기 위해 지역에서 지역으로, 나라에서 나라로 옮기는 일들은 그동안 사실 흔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문화재 옮기기는 상상 초월, 그 사이즈부터가 다릅니다. 바로 터키의 고대 문명 도시 하산케이프에 있던 거대한 도시의 시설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산케이프는 티그리스강 주변으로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도시입니다. 일만 이천 년 역사를 가진 마을로 수메르 문명, 로마, 오스만 제국의 유적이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터키 정부는 이런 고대 유적을 모두 수몰시키는 댐 건설을 계획했는데요. 낙후 지역의 경제위기 탈출과 부흥을 위해서 여러가지 대형 프로젝트 중 하나로 일리수댐 건설 카드를 꺼내든 것입니다. 이라크 국경에서 불과 백사십 킬로미터 상류 지점에 건설하는 스물두 개 댐으로 인해 약 이백 개의 마을이 침수되고 십만 명에 달하는 주민이 영향을 받는다는 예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남부 지역의 만성적 농업용수 부족 해결, 천이백 메가와트에 달하는 전기를 얻을 수 있고 일만 개가 넘는 일자리의 창출, 관개시설로 인한 농산물 증산, 관광객 증가 등을 경제 발전의 예로 내세우며 댐 건설을 밀어붙였습니다. 이천팔 년 댐 건설을 위한 첫 삽을 떴고 이천십칠 년 높이 육십사 미터에 달하는 콘크리트 댐 건설을 위한 발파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댐 건설로 인해 수몰되어지는 유적들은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받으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환경단체 회원 사천여 명이 철야 시위를 하는 등 큰 마찰이 있었습니다. 터키의 입장에서도 유적들을 모두 수몰시키는 것보다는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문화재 보호를 위한 정책도 강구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요 유적 중 스물세 개를 통째로 안전한 장소로 이전하는 하산케이프 프로젝트를 발동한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나라의 택배사 씨제이 대한통운이었습니다.
무게만 약 일만 이천 톤에 달하는 고대 유적 스물세 개를 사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문화공원으로 무해체 통운송 방법으로 옮기는 전무후무한 문화유적 이송 프로젝트였습니다. 원형을 유지한 상태로 안전하게 운송하기 위해 중량물 운송에 사용되는 특수장비 모듈 트랜스포터를 팔십팔 대 이상 동원한 모습은 국내외 언론이 앞다투어 전할 만큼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중동지역 패밀리사인 씨제이아이씨엠과 진행했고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시작하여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 동안 문화재 훼손 없이 이송 완료해 국내외에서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옮기게 된 문화유산의 구체적인 작업 양상은 어땠을까요? 오백오십 년 된 무게 천백오십 톤의 제넬 베이툼이 있습니다. 이것은 십오 세기 오스만과 벌인 전투에서 사망한 백양 왕조 통치자의 아들 제이넬 베이 무덤입니다. 또 팔백 년 된 천오백 톤의 터키 목욕탕 아르투클루 베스도 있습니다. 천칠백 톤의 엘 리스크 모스크와 육백 년 역사의 키즐라 모스크까지 옮기며 작업을 완성하였고, 이 중 무게가 무려 이천삼백오십 톤이나 나가는 키즐라 모스크의 운송은 그야말로 기적에 가까운 운송이었습니다. 이렇듯 무겁고 큰 유적을 원형 그대로 해체 없이 옮길 수 있었던 것은 바퀴가 수백 개 달린 플랫폼 모듈 트랜스포터가 팔십팔 대나 동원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듈 트랜스포터는 초중량 화물의 육상 운송을 위해서 고안된 특수 장비인데요. 주로 조선소에서 대형 블록 등을 운반하는 차량용 특수 운송 장비로 앞뒤뿐만 아니라 옆으로도 모듈을 추가해 적재 공간을 원하는 만큼 확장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즉, 인양할 화물의 크기와 무게에 따라 모듈을 탈부착할 수 있는 대형 장비입니다. 이 장비를 이용해 초저속 운송 과정에서 무게 중심을 맞추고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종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여기에 유적들의 이전을 위해 특수 도로를 건설하였고 천오백 톤 목욕탕을 삼 킬로미터 움직이는데 아홉 시간이 걸리는 초저속 운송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프로젝트 물류를 성공적으로 끝내기 위해서는 상상 이상의 기술과 여러 노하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초대형과 초중량의 그것을 옮기기 위해서는 다양한 운송수단을 이용해 정해진 기간 내 신속 정확하게 이송해야 하는 만큼 날씨, 국가별 정책과 문화, 운송로 사정 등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초저속 운행에 따른 교통통제 등 해당 지역의 정부, 지방자치단체, 경찰 등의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기본이 되는 것은 무엇보다 각 나라의 지역별 제도와 문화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므로 단순히 옮기는 작업이라고 볼 수는 없는 일인데요. 이런 이유로 프로젝트 물류가 물류의 종합예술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며 씨제이 대한통운에 꾸준히 쌓아온 기술력과 역사를 지키고 이어나가겠다는 사명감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씨제이 대한통운은 그동안 총 스물여섯 개국에서 서른여섯 개 이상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던 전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옮긴다를 슬로건으로 내세우는 문화재 옮기기는 한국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북한산 해발고도 오백오십육 미터에 자리했던 진흥왕 순수비는 경사 오십 도에 가까운 비탈길을 이 주간 사백칠십육 명을 투입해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전하였고, 에밀레종으로 잘 알려진 성덕대왕 신종은 육 미터에 달하는 높이로 인해 이동하는 모든 길에 전깃줄이 걸리게 되자 트레일러가 지나는 길목의 전깃줄을 끊었다 다시 잇는 방식으로 이동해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오랜 고난과 풍파로 균열이 생긴 무게 이십사 톤의 보신각종을 육십 톤의 트레인을 이용해 떼어내고 오십일 톤 트랙터에 실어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전하였습니다. 여기에 국보 제삼십이 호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알려진 고려 대장경 경판이 육백 년 봉인을 깨고 경남 합천 해인사에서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한국의 책 문화 특별전을 위해 나선 나들이에도 운송을 도왔습니다. 온도, 습도 조절이 가능하고 진동을 최소화하는 무진동 특수 차량을 투입해 선조의 솜씨와 고귀한 얼을 대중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중국에서 육 개월간 천칠백육십삼 톤의 기자재 운송, 방글라데시에서는 해안에서 채취한 사석을 이천삼백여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옮기는 등 국내외에서 프로젝트 물류의 다크호스로 부상하게 되었는데요. 이 같은 노력의 결과 터키의 하산케이프 프로젝트라는 세계 유물 이송사의 전무후무할 대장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씨제이 대한통운은 세계 역사를 움직인 기업으로도 이름을 남겼습니다. 그동안 여러 고난이도의 문화재 운송 프로젝트에 모든 기술과 경험을 총동원해서 성공을 이끌어내었으니 앞으로도 브랜드의 명성과 함께 세계 속의 한국으로 더 나아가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